이재명 경기지사 뉴스 공장. 경기도가 충청북도, 화성시, 안성시, 청주시, 진천군 등 5개 지자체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수도권과 중부내륙을 연결하는 수도권 내륙선 건설 사업이 제4차 국가철도망 건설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기로 했다. 총 2조 5,335억 원을 투입해 화성 동탄에서 안성과 진천을 거쳐 청주국제공항까지 이어지는 78.8km 구간에 수도권 내륙선이 구축될 경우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상생 발전은 물론 도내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없는 안성과 충청북도 일대 지역 경제 활성화를 통해 국가 균형 발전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이시종 충청북도지사, 서철모 화성시장, 한범덕 청주시장, 송기섭 진천군수, 최문환 안성시장 권한대행 등 6개 지자체장은 19일 경기도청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수도권 내륙선 상생협력을 위한 업무협약서에 공동 서명했다. 이 지사는 공정함, 균형적 발전이 정말 중요한 가치인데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집중 문제로 다른 지역들이 소외감을 느끼고 투자나 발전에서도 소외되고 있는 것 같다라며 그런 측면에서 수도권 내륙선은 지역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되고 청주공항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밝혔다. 이 지사는 이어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없는 안성 지역은 물론 충북 지역이 새로운 발전의 계기를 맞을 수 있을 것 같다라며 공정한 세상, 균형 발전을 이루는 대한민국, 모두가 잘 살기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될 이 사업을 신속하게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힘을 합쳐서 정부와 함께 잘 수행해 나가겠다고 강조했다. 이시종 충북지사는 국도 한가운데를 종단하는 개념의 철도망이 수도권에서 청주공항까지 연결되는 만큼 충청권에 많은 연계 효과가 있을 것이라며 하루빨리 반영돼 시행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말했다. 서철모 화성시장도 충청권과 경기권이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라며 청주공항을 이용해 제주도를 갈 때 이용시간을 30분 정도로 단축할 수 있는 획기적인 안이고 국가균형 발전에도 큰 시너지를 발휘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범덕 청주시장은 상생협력을 위한 수도권 내륙선이 반드시 이뤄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라며 청주시도 힘을 합쳐 조기에 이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송기섭 진천군수는 수도권 내륙선은 수도권의 교통 부담을 줄이고 중부권의 개발 잠재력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노선이라며 이 노선이 현실화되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상생 발전과 현 정부의 정책 기조인 포용성장의 패러다임, 개발 영역까지 확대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최문환 안성시장 권한대행은 경기도에서 철도 없는 시가 안성시로 내륙선 철도는 안성시민들의 소원이다라며 수도권 내륙철도가 경기도의 소통, 화합, 발전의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하루빨리 개통되기를 희망하고 기원한다고 덧붙였다. 이날 협약으로 6개 지자체는 수도권 내륙선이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되도록 공동의 노력을 기울이는 한편 최적의 노선 대안 및 타노선 연계 방안 등 필요한 사항을 공동으로 협의하고 추진해 나가게 됐다. 경기도와 충청북도는 철도망 계획의 원활한 반영을 위해 중앙부처와 적극 협력하는 등 광역자치단체 차원의 노력을 기울이는 역할을 수행하며 화성시, 안성시, 청주시, 진천군 등 4개 기초자치단체는 협약사항의 업무 추진을 위한 소요 경비를 분담하는 등의 역할을 맡는다. 이를 위해 6개 지자체는 효율적 업무 추진 및 의견 조율을 위한 실무협의회를 구성, 운영해 나갈 계획이다. 한편 안성시, 청주시, 진천군 등 3개 지자체는 지난 3월 수도권 내륙선의 사업 타당성 검토 용역을 공동으로 추진하고 사업이 국가철도망 건설 계획에 반영되도록 공동의 노력을 기울이는 내용을 담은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다. 이후 3개 지자체는 지난 6월 3억 원의 예산을 투입, 한국교통연구원의 사업 타당성 검토 용역을 의뢰했다. 이에 도는 지난 1일 6개 지자체의 구상이 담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안을 취합 국토교통부에 제출했다. 다음은 황해경제청 투자설명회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 황해경제자유구역청이 개청 후 10년 만에 개최한 첫 대규모 투자설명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고 밝혔다. 19일 서울 밀레니엄 힐튼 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열린 설명회에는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와 유럽 각국 대사관의 상무관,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대표, 한국수입자동차협회 회장, 아우디 폭스바겐 코리아 대표, 한국중화총상회 회장, 캐나다 주한상공회의소장, IT 여성기업인협회 경기지회 회장, 경기도 수출기업협회 부회장 등 국내외 기업 및 기관 100여 개사 150여 명이 참석했다. 주한유럽상공회의소와 함께 개최한 이날 행사는 평택항 주변의 투자 환경 변화, 제조, 물류 중심의 포승지구, 관광, 유통 중심의 현덕지구 등의 투자 여건과 투자 매력도 등 3개 분야 프리젠테이션과 1대1 상담으로 진행됐다. 행사에선 올해 12월로 수도, 전기 등의 기반 인프라가 완공되는 포승지구에 대한 조기 분양 마무리와 현덕지구에 대한 공개 설명회도 함께 진행돼 예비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았다. 특히 오후 1대1 기업 면담에서는 당초 예상보다 훨씬 많은 20여 개 기업이 참석, 뜨거운 투자 열기를 보였다.
총 204만 9,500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포승지구는 서해대교에 인접하고 있으며 인근 산업단지에 비해 최소 30% 이상 저렴한 167만 원대 분양되고 있다. 2020년 말 안중역 개통을 시작으로 여의도에서 안중역 경유하는 서해안 복선 전철이 2022년 완공되며 서부내륙도로를 통해 포승지구 바로 옆으로 포승 IC가 신설될 예정이다. 주한미군 험프리스 캠프 등으로 가족 등 총 8만 5천 명이 거주, 소규모 영어권 국제도시를 연상케 하며 삼성과 LG의 총 190조 원의 투자와 협력기업 클러스터도 속속 조성되고 있다. 여기에 2021년 국제여객터미널이 최대 8만 톤급 크루즈가 입항 가능한 사선석으로 확장되면 연간 유동인구가 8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된다. 평택호 관광단지가 2023년 준공을 목표로 평택도시공사가 개발에 들어가고 10km 이내에 4개 지구 총 826만 4,462제곱미터 규모로 4만 7천 세대가 거주하는 미니 신도시들도 건설되고 있어 정주여건도 월등히 나아질 전망이다. 현덕지구 231만 4,049제곱미터는 올해 10월 경기도시공사와 평택도시공사가 총 사업비 50%를 부담하는 조건으로 참여를 결정함에 따라 민간 투자자의 경우 사업비 경감은 물론 공공기관과의 파트너십으로 사업성이 더욱 높아져 올해에만 1억 8천만 달러의 투자 유치 협약이 체결되기도 했다. 황성태 청장은 내년은 포승지구가 준공되는 해이며 새로운 경제자유구역을 추가로 지정하는 황해경제자유구역청이 도약하는 해로서 황해청 모든 직원들은 적극적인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이라며 포부를 밝혔다.